비바리움 하시는 분들 이렇게 폼으로 그냥 딱 붙이면 그냥 뭐 더 할 게 없어. 아니면은 이렇게 붙여도 그냥 근사하죠. 이렇게 딱 이렇게 붙여놓는 거. 자, 기존에 저희가 유목을 지금 유목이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보시면은 저희가 사육장에 이런 유목이 DP가 돼 있잖아요. 이거 탐내시는 분들 엄청 많아. 이거 팔면 안 되냐고. 그래가지고 어제도 여기 있는 유목 그대로 가져가셨거든요. 이제 팔도록 하겠습니다. 유목이 수입이 안 되다가 이번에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포대를 가져왔습니다. 총 한 20개에서 한 25개 정도 될 것 같고 가격은 뭐 다양하게 나갈 것 같습니다. 와, 이런 거 죽여주네요. 이거 거의 녹용인데 이거? 어? 엄청나죠? 무게도 큼직.
녹용.
와, 몽둥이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이제 수족관용 유목은 약간 좀 럭셔리해. 파충류 시장보다 조금 발달을 했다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유목 퀄리티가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이거 초대형짜리 있다.
초대형도 있고요. 옆장이 고생하고 계신데 가시도 있나요 이게 유목에?
가시는 없고요.
가시는 없고, 가시가 없어갖고 개체한테 뭐 찔리거나 이러진 않은 그런 유목이에요. 몇 개야 이게? 와, 이것도 좋다.
그게 초대형.
이거 빼기가 너무 어려워. 이게 다 엉켜가지고. 와, 그거 좋은데요, 그거? 저 정도면은 와, 엄청납니다. 지금 유목 보시면은.
제 몸뚱이만 해요.
좋은 거 많이 갖고 왔어요. 이거 사실 제가 개당 하나하나씩 갖고 오면은 더 비싸거든요. 그냥 포대기로 갖고 가면은 조금 쌉니다. 여러분들 또 싼 거 좋아하시잖아요. 포대기로 갖고 왔습니다. 저것도 좋네요. 보시면은 유목의 밑둥이 저렇게 커팅이 돼 있어요. 이렇게 딱 해서 사육장에 바로 탁 한번 이렇게 세워봐요. 이렇게 탁, 저런 식으로 바로 그냥 놓을 수 있는 그런 유목. 이거 일반 택배 배송 가능할 것 같습니까?
아니요.
안 됩니다. <laughs> 안 되고요. 일반 택배 어려워요. 솔직히 이거 일반 택배로 팔면은 돈 더 받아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매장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고 실측하셔가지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량은 뭐 지금 수입이 이제 들어오고 있으니까 요거 빠지면 또 갖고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25개, 저런 것도 있어요. 25개 정도 맞나? 25개 안 될 것 같은데요?
25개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한 포대당 가격이 똑같아요, 도매상에서. 근데 25개인 게 있고 20개인 것도 있고 뭐 15개인 것도 있고 그래요. 큰 게 많이 들어갔으면은 아무래도 개수가 적겠죠? 무게를 달아가지고 이게 가격이 책정이 되다 보니까. 근데 이거 어디다 놓죠 우리? 요 앞에다 몰아놓을까요? 여기다가?
좀 이따 한번 테트리스를 요리해보니까 개수를 세고.
너무 너무 테트리스 하면은 손님들이 보기가 힘들어.
저 뒤쪽에다 놓죠? 카멜레온장 쪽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개수 확인.
저런 거 <laughs> 이건 뭐야 이거는. 야, 이거는 씨.
코코 몽둥이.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조그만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아니, 완전 조그만 것도 있네.
있습니다. 이런 유목 약간 좀 멋있는 유목 찾으셨던 분들 매장 방문해 주셔가지고 골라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박대장입니다. Thank you. 보시면은 이 절단면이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거는 딱 각이 나오네. 이렇게 사육장에 vivarium 하시는 분들 이렇게 폼으로 그냥 딱 붙이면 그냥 뭐 더 할 게 없어. 아니면은 이렇게 붙여도 그냥 근사하죠. 이렇게 딱 이렇게 붙여놓는 거. 요렇게 딱 해놓고 bearded dragon 막 베이비들 이런 애들 좋습니다.